나무아미타불. 우리가 늘 부르는 이 이름, 여섯 글자 속에 모든 것이 담겨 있습니다. 절에 가면 부르고, 스님들이 부르고, 불자들이 부르는 이 이름. 그런데 정작 아미타불이 누구신지, 왜 이 이름을 부르는지 제대로 아는 분이 많지 않습니다. 오늘 이 시간 아미타불이 누구신지, 왜 아미타불을 불러야 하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나면 오늘 밤부터 나무아미타불을 부를 때 그 의미가 다르게 느껴질 것입니다. 나무아미타불, 이 여섯 글자를 먼저 풀어보겠습니다. 나무는 귀의한다는 뜻입니다. 의지한다는 뜻입니다. 맡긴다는 뜻입니다. 내 모든 것을 맡기고 의지하고 그분께 귀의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럼 아미타는 무엇일까요? 아미타는 산스크리트어로 한없다, 끝없다는 뜻입니다. 무량이라고도 합니다. 아미타불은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는 무량수불, 끝없는 생명을 가진 부처님입니다. 다른 하나는 무량광불, 끝없는 빛을 가진 부처님입니다. 그러니 나무아미타불은 이런 뜻입니다. 끝없는 생명과 빛을 가진 부처님께 나를 맡깁니다. 이 한마디에 모든 게 들어있습니다. 우리가 걱정하는 모든 것, 두려워하는 모든 것, 괴로워하는 모든 것을 끝없는 생명과 빛을 가진 분께 맡긴다는 의미입니다. 그럼 왜 하필 끝없는 생명이고 끝없는 빛일까요? 우리 인간의 가장 큰 두려움이 무엇입니까? 죽음입니다. 그리고 어둠입니다. 끝나는 것에 대한 두려움, 사라지는 것에 대한 공포, 혼자 남겨지는 것에 대한 불안. 이 모든 것이 죽음과 어둠에서 옵니다. 그런데 아미타불은 끝없는 생명입니다. 끝없는 빛입니다. 우리의 가장 깊은 두려움을 정확히 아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그 이름 자체가 두려워하지 마라. 나는 영원한 생명이고 영원한 빛이다. 이렇게 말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지금 무엇을 걱정하고 계십니까? 자식 걱정, 건강 걱정, 돈 걱정, 노후 걱정. 그 모든 걱정 끝에는 결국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나무아미타불을 부르십시오. 우리는 늙습니다. 병듭니다. 그리고 죽습니다. 이것이 인간의 숙명입니다. 아무리 건강해도, 아무리 돈이 많아도, 아무리 권력이 있어도 이 숙명은 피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두렵습니다. 언젠가 이 몸이 늙고 병들고 죽을 거라는 것을 압니다. 밤에 혼자 누워있으면 그 생각이 찾아옵니다.
그런데 아미타불은 무량수입니다. 끝없는 생명입니다. 늙지도 않고 병들지도 않고 죽지도 않습니다. 영원한 생명입니다. 그리고 아미타불은 약속했습니다. 내 이름을 부르는 이는 내 나라에 태어나게 하리라. 아미타불의 나라는 극락정토입니다. 그곳에 태어나면 다시는 늙지 않습니다. 다시는 병들지 않습니다. 다시는 죽지 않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현대 과학으로 보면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난 것도 사실 말이 안 됩니다. 아무것도 없던 곳에서 갑자기 생명이 생겨나고 의식이 생겨나고 이렇게 생각하고 느끼고 있습니다. 이것도 기적입니다. 그런데 왜 극락에 태어나는 것은 믿지 못합니까? 이미 한 번 기적은 일어났습니다. 우리가 지금 여기 있는 것이 그 증거입니다. 아미타불은 그 기적을 다시 한번 가능하게 합니다. 죽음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라고 말합니다. 늙고 병든 이 몸이 영원한 생명으로 바뀐다고 약속합니다. 억지로 믿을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나무아미타불 불러보십시오. 그러면 어느 순간 죽음이 조금 덜 무섭습니다. 끝이 아니라는 생각이 조금씩 마음에 스며듭니다. 그것만으로도 오늘 하루가 달라집니다. 내일이 달라집니다. 죽음을 앞둔 그날도 달라집니다. 그 생명이 지금 여러분 안에도 있습니다. 아미타불의 또 다른 이름, 무량광불. 끝없는 빛을 가진 부처님. 빛은 어둠을 밝힙니다. 우리 인생에는 많은 어둠이 있습니다. 걱정이라는 어둠, 두려움이라는 어둠, 슬픔이라는 어둠, 외로움이라는 어둠. 이 어둠 속에서 우리는 길을 잃습니다. 무엇을 해야 할지, 어떻게 살아야 할지 보이지 않습니다. 그럴 때 나무아미타불을 부르십시오. 그러면 끝없는 빛이 찾아올 것입니다. 그 빛이 당신의 어둠을 비춥니다. 갑자기 모든 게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문제가 사라지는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같은 문제인데 다르게 보입니다. 어두울 때는 산처럼 보이던 것이 빛이 비추니 언덕 정도로 보입니다. 도저히 넘을 수 없을 것 같던 것이 빛이 비추니 길이 보입니다. 무량광은 이렇게 작용합니다. 어느 날 밤 잠이 안 옵니다. 걱정이 몰려옵니다. 내일 일, 다음 달 일, 자식 걱정, 돈 걱정, 건강 걱정 등 머릿속이 복잡합니다.
가슴이 답답합니다. 그때 나무아미타불을 불러보십시오. 처음에는 아무 변화가 없습니다. 여전히 걱정이 있습니다. 그런데 계속 부르면 조금씩 달라집니다. 걱정이 사라지는 게 아니라 걱정과 나 사이에 공간이 생깁니다. 걱정에 완전히 눌려있던 마음이 조금 떨어져서 걱정을 바라보게 됩니다. 이게 무량광의 빛입니다. 빛이 비추면 사물이 보입니다. 윤곽이 보입니다. 거리가 보입니다. 내 걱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둠 속에서는 모든 걱정이 뒤섞여서 거대한 불안덩어리가 됩니다. 그런데 무량광의 빛이 비추면 하나하나 보입니다. 이것은 해결할 수 있는 걱정, 저것은 걱정해봐야 소용이 없는 걱정, 그것은 아직 일어나지 않은 걱정. 이렇게 구분이 됩니다. 구분이 되면 대처할 수 있습니다. 해결할 수 있는 것은 해결하고 걱정해도 소용이 없는 것은 받아들이고 아직 안 온 것은 내려놓습니다. 이게 무량광의 지혜입니다. 끝없는 빛은 당신의 삶을 비춥니다. 어둠 속에 갇혀있던 당신이 빛 속에서 길을 찾을 수 있게 합니다. 나무아미타불. 그 이름을 부를 때마다 빛이 조금씩 조금씩 밝아질 것입니다. 나무아미타불. 아미타불은 처음부터 부처님이 아니었습니다. 오래전 셀 수 없이 먼 과거 법장이라는 스님이 계셨습니다. 법장 스님은 세상에 많은 부처님이 계시고 깨달은 이도 많은데 그런데 왜 여전히 고통받는 중생이 이렇게 많은가에 대해 늘 생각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깨달았습니다. 부처가 되는 길이 너무 어렵고 수행이 너무 힘들기 때문이라는 것을. 오랜 시간 공부하고 오랜 시간 수행하고 온갖 계율을 지켜야 겨우 해탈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평범한 사람들, 바쁜 사람들, 무지한 사람들, 죄 많은 사람들은 할 수가 없는 것이었습니다. 법장 스님은 수행 중 세자제왕불이라는 부처님을 만났습니다. 부처님, 어떻게 하면 모든 중생을 구할 수 있습니까? 세자제왕불이 대답했습니다. 큰 원을 세우십시오. 서원을 세우십시오. 법장 스님은 그때 결심했습니다. 나는 다른 부처가 되겠다. 모든 중생을 다 구하는 그런 부처가 되겠다. 그래서 마흔여덟 가지 큰 원을 세웠습니다. 그중 가장 핵심이 되는 원이 이것입니다. 내가 부처가 되거든 온 세상의 모든 중생이 내 이름을 열 번만 부르면 누구든 극락정토에 태어나게 하겠다. 단 한 사람이라도 극락에 못 가게 된다면 나는 부처가 되지 않겠다.
열 번입니다. 천 번도 아니고 만 번도 아니고 열 번입니다. 왜 열 번일까요? 법장비구는 생각했습니다. 사람이 죽을 때 숨이 끊어지기 직전, 그때도 부를 수 있는 횟수가 얼마나 될까? 평생을 죄를 짓고 산 사람, 한 번도 불법을 배우지 못한 사람, 마지막 순간에 뉘우친 사람, 그런 사람도 구할 수 있어야 한다. 마지막 그 순간 열 번만 부르면 구원받을 수 있는 그런 길을 만들어야 한다. 이것이 법장비구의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법장비구는 수행을 시작했습니다. 오겁의 시간 동안 수행을 하였습니다. 겁이라는 시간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긴 시간입니다. 사십 리 사방의 큰 바위를 천년에 한 번씩 천옷자락으로 스치면 그 바위가 다 닳아 없어지는 시간, 그게 일겁입니다. 오겁은 그런 시간이 다섯 번입니다. 상상이 됩니까? 법장비구는 그토록 긴 시간 동안 수행했습니다. 왜? 당신을 위해서입니다. 나 같은 평범한 사람, 수행도 못하는 사람, 죄도 많은 사람, 두려움도 많은 사람, 이런 사람들도 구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법장비구는 부처가 되었습니다. 아미타불, 무량수불, 무량광불, 그의 사십팔 원은 모두 이루어졌습니다. 지금 이 순간 아미타불을 부르면 오겁 동안 수행한 법장비구의 원력이 여러분에게 닿습니다. 내 이름을 부르는 자, 그 누구라도 내가 구하리라. 이것이 아미타불의 본심입니다. 법장비구가 세운 약속들 중 중요한 것 몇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일 원, 내가 부처가 되거든 내 나라에는 지옥, 아귀, 축생이 없게 하리라. 극락에는 고통이 없습니다. 사막도가 없습니다. 지옥도 없고 굶주림도 없고 짐승처럼 사는 일도 없습니다. 제십일 원, 내가 부처가 되거든 내 나라에 태어난 이들은 반드시 정각을 이루게 하리라. 한번 극락에 가면 반드시 깨달음을 얻습니다. 중도에 포기하는 일이 없습니다. 다시 떨어지는 일이 없습니다. 제십팔 원, 내가 부처가 되거든 시방의 모든 중생이 지극한 마음으로 열 번만 내 이름을 부르면 내 나라에 태어나게 하리라. 이미 말씀드린 가장 중요한 원입니다.
열 번, 단 열 번만 부르면 됩니다. 제십구 원. 내가 부처가 되거든 관세음보살, 대세지보살과 여러 보살들을 데리고 그 앞에 나타나리라. 혼자 오시는 것이 아닙니다. 아미타불이 직접 관세음보살, 대세지보살과 함께 와서 맞이해 주십니다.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제이십 원. 내가 부처가 되거든 내 이름을 듣고 생각하여 공덕을 내 나라에 회향하면 반드시 그곳에 태어나게 하리라. 선행을 쌓고 공덕을 지어 그것을 극락왕생을 위해 회향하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약속입니다. 이 사십팔 원을 보면 한 가지가 분명합니다. 법장비구는 정말로 진심으로 모든 중생을 구하고 싶어 했습니다. 부처가 되는 조건을 최대한 쉽게 만들었습니다. 열 번만 부르면 임종 때 와서 맞이해주고 한 번 가면 다시 안 떨어지고 반드시 깨달음을 얻게 하고, 이보다 더 쉬울 수 있습니까? 다른 수행법을 보십시오. 선종에서는 화두를 들고 참선합니다. 몇 년, 몇십 년을 앉아야 겨우 깨달을까 말까 합니다. 계율을 지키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이백오십 개를 다 지키기가 어렵습니다. 경전을 읽고 이해하는 것도 공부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나무아미타불을 그냥 부르면 됩니다. 앉아서 불러도 되고, 서서 불러도 되고, 걸으면서 불러도 되고, 누워서 불러도 됩니다. 이게 법장비구가 사십팔 원을 세운 이유입니다. 누구나 할 수 있게, 어디서나 할 수 있게, 언제나 할 수 있게. 그래서 아무도 빠짐없이 모두 구원받을 수 있게. 여러분, 이보다 더 쉬운 길이 어디 있습니까? 이보다 더 확실한 약속이 어디 있습니까? 나무아미타불 사십팔 원의 공덕이 그 이름 속에 다 들어있습니다. 아미타불의 나라, 아미타불이 계신 곳, 극락정토는 어떤 곳일까요? 경전에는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서 서쪽으로 십만억 불국토를 지나면 극락이라는 세계가 있다. 십만억 불국토, 상상할 수 없는 거리입니다. 그런데 동시에 경전은 이렇게도 말합니다. 마음으로 생각하면 곧 왕생한다. 멀기도 하고 가깝기도 합니다. 물리적 거리로는 멀지만 마음의 거리로는 가깝습니다. 극락은 땅은 황금으로 되어 있고 칠보로 장엄되어 있습니다. 연못에는 청색, 황색, 적색, 백색의 연꽃이 피어 있습니다. 물은 여덟 가지 공덕을 갖춘 물입니다.
새들은 아름다운 소리로 불법을 설합니다. 바람이 불면 나무와 보배들이 아름다운 소리를 냅니다. 그 소리가 모두 염불, 염법, 염승의 소리입니다. 먹고 싶으면 생각만으로 음식이 나타나고, 입고 싶으면 생각만으로 옷이 나타납니다. 살고 싶은 집이 저절로 나타나고 듣고 싶은 법문이 저절로 들립니다. 고통이 없습니다. 괴로움이 없습니다. 오직 즐거움만 있습니다. 그래서 극락, 더할 나위 없는 즐거움입니다. 이게 정말 있는 곳일까요? 아니면 비유일까요? 둘 다 맞습니다. 극락은 실제로 있는 곳입니다. 아미타불이 계신 부처님 나라입니다. 동시에 우리 마음의 상태이기도 합니다. 마음이 청정하면 어디든 극락입니다. 마음이 번뇌로 가득하면 어디든 지옥입니다. 그런데 우리 같은 범부는 마음을 청정하게 하기가 어렵습니다. 번뇌가 끊임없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아미타불이 실제로 극락이라는 곳을 만들었습니다. 새소리를 들어도 깨달음이고 바람소리를 들어도 부처님 말씀이며 물을 보아도 수행이 됩니다. 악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괴로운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 자연스럽게 깨달음으로 나아갑니다. 나무 아미타불 부르면 됩니다. 아미타불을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면 아미타불이 직접 와서 맞이해 주십니다. 연꽃 대좌를 가지고 오셔서 그 연꽃 속에 당신을 앉히십니다. 그리고 극락으로 데려가십니다. 두렵지 않습니다. 고통스럽지 않습니다. 순식간에 연꽃이 피어나듯 극락에 태어납니다. 극락에 태어나면 몸이 바뀝니다. 더 이상 늙지 않고 병들지 않고 죽지 않는 몸입니다. 마음도 바뀝니다. 번뇌가 없고 욕심이 없고 미움이 없습니다. 그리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직접 듣습니다. 아미타불이 설법하시고 관세음보살이 가르치시고 대세지보살이 인도하십니다. 의심이 생기면 즉시 답을 듣습니다. 모르는 것이 있으면 즉시 배웁니다. 그렇게 수행하다 보면 언젠가 깨달음을 얻습니다. 부처가 됩니다. 그리고 다시 이 사바세계로 돌아와서 중생을 제도합니다. 이것이 극락왕생입니다. 죽음이 끝이 아니라 극락으로 가는 문입니다. 고통이 끝나는 곳, 번뇌가 사라지는 곳, 영원한 평화가 있는 곳, 그곳이 당신을 기다립니다. 나무아미타불. 아미타불은 혼자 계시지 않습니다. 두 분의 보살이 늘 함께 계십니다.
관세음보살과 대세지보살입니다. 관세음보살은 우리에게 익숙한 분입니다. 세상의 소리를 관하는 보살, 중생의 고통 소리를 듣고 즉시 구해주시는 분입니다. 자비의 화신입니다. 대세지보살은 덜 알려져 있지만 관세음보살만큼 중요한 분입니다. 큰 세력으로 이르는 보살이란 뜻으로 지혜의 힘으로 중생을 제도하시는 분입니다. 관음은 자비, 세지는 지혜, 아미타불을 중심으로 자비와 지혜가 양쪽에 서 계십니다. 왜 세 분이 함께 계실까요? 부처님의 완전함은 자비와 지혜가 함께할 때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자비만 있고 지혜가 없으면 맹목적인 사랑이 됩니다. 지혜만 있고 자비가 없으면 차가운 깨달음이 됩니다. 자비와 지혜가 함께해야 진정한 구원입니다. 아미타불이 오실 때 이 세 분이 함께 오십니다. 세상에서 가장 자비로운 분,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분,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분, 이 세 분이 당신을 호위하십니다. 그 어떤 마장도, 그 어떤 업장도 당신을 막을 수 없습니다. 삼존의 가피력으로 반드시 극락에 가게 됩니다. 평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무 아미타불을 부르면 아미타불만 오시는 게 아닙니다. 관세음보살도 함께 오시고 대세지보살도 함께 오십니다. 당신이 괴로울 때 관세음보살이 자비로 감싸고 대세지보살이 지혜로 인도합니다. 당신이 혼자라고 생각할 때 이미 세 분이 곁에 계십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관세음보살, 나무대세지보살. 이 세 이름을 부르면 삼존의 가피가 당신을 보호합니다. 아미타불은 이미 곁에 계십니다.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혹시 이런 생각하지 않으셨습니까? 극락은 죽어서 가는 곳이구나. 지금은 상관없는 이야기구나. 아닙니다. 아미타불은 지금 이 순간도 당신 곁에 계십니다. 극락은 죽어서만 가는 곳이 아니라 지금 여기서도 느낄 수 있는 세계입니다. 나무 아미타불을 부르십시오. 지금 이 순간 부르십시오. 그러면 마음이 고요해집니다. 복잡하던 생각이, 어지럽던 감정이 조금씩 가라앉습니다. 그것이 극락의 시작입니다. 고요함, 평화, 안정. 이것이 극락의 맛입니다. 아침에 눈을 뜰 때 나무 아미타불. 그러면 하루가 달라집니다. 불안하게 시작하는 게 아니라 평온하게 시작합니다. 밥을 먹을 때 나무 아미타불. 그러면 음식 맛이 달라집니다.
허겁지겁 먹는 게 아니라 감사하며 먹습니다. 길을 걸을 때 나무아미타불. 그러면 걸음이 달라집니다. 어디론가 급히 가는 게 아니라 지금 이 걸음을 느낍니다. 누군가와 대화할 때 나무아미타불. 그러면 대화가 달라집니다. 내 말만 하려는 게 아니라 상대의 말을 듣습니다. 화가 날 때 나무아미타불. 그러면 화가 달라집니다. 폭발하는 게 아니라 한 박자 쉬어집니다. 슬플 때 나무아미타불. 그러면 슬픔이 달라집니다. 슬픔에 빠지는 게 아니라 슬픔을 받아들입니다. 두려울 때 나무아미타불. 그러면 두려움이 달라집니다. 도망치는 게 아니라 직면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순간 아미타불이 함께 계십니다. 십만억 불국토 너머가 아니라 바로 여기 당신의 마음속에 계십니다. 무량광의 빛이 당신 안에서 빛나고 있습니다. 무량수의 생명이 당신 안에서 흐르고 있습니다. 다만 우리가 몰랐을 뿐입니다. 번뇌와 망상에 가려서 보지 못했을 뿐입니다. 나무아미타불을 부르면 그 가림막이 걷힙니다. 조금씩 천천히 걷힙니다. 그러면 보입니다. 아미타불이 늘 여기 계셨다는 것이, 극락이 멀리 있는 게 아니라 바로 이 마음속에 있었다는 것이. 죽어서 가는 극락도 중요하지만 지금 여기서 사는 극락이 더 중요합니다. 죽어서 평화로운 게 아니라 지금 평화로워야 합니다. 죽어서 행복한 게 아니라 지금 행복해야 합니다. 아미타불은 그것을 위해 계십니다. 당신이 지금 이 순간 이 자리에서 평화롭고 행복하기를 바라십니다. 그래서 그 이름을 부르라고 하십니다. 나무아미타불. 부르면 지금 이 순간이 달라집니다. 당신의 인생이 달라집니다. 임종 때만이 아닙니다. 지금입니다. 극락은 죽어서만 가는 곳이 아닙니다. 지금 여기입니다. 나무아미타불. 아미타불이 누구신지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무량수불, 끝없는 생명을 가진 부처님. 무량광불, 끝없는 빛을 가진 부처님. 법장비구였을 때 사십팔 원을 세우시고 오겁 동안 수행하셔서 부처가 되신 분. 극락정토를 만드시고 관세음보살, 대세지보살과 함께 모든 중생을 기다리시는 분. 열 번만 불러도 되고 언제 어디서나 불러도 되고 임종 때 와서 맞이해 주시는 분. 이분이 아미타불입니다. 그리고 이분은 바로 지금 당신 곁에 계십니다.
잠들기 전이나 매일 아침 틈날 때마다 불러보십시오. 나무아미타불을 불러보십시오. 그러면 느껴질 것입니다. 마음이 조금 편안해지는 것이, 두려움이 조금 줄어드는 것이, 뭔가 달라지는 것이, 그것이 아미타불의 가피입니다. 그러면 당신의 삶이 달라집니다. 죽음도 두렵지 않고 외로움도 견딜만하고 걱정도 조금 가벼워집니다. 이것이 아미타불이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입니다. 그러면 모든 것이 저절로 주어집니다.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께 작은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오늘 밤 편안히 주무시고 내일 아침 새로운 마음으로 일어나시기를 바랍니다. 나무아미타불. 감사합니다.